혹시 김순영 소프라노님은 오페라 무대에 서기 위해서 나 이것까지 해봤다 뭐 이런 게 있으실까요?
음, 저는 이제 평소에 엄살 겁이 많아요. 겁이 많아서 엄살도 좀 있는 편인 것 같은데 그래서 주사 맞을 때 맞기 전부터 소리를 질러요. <laughs> 그런데 오페라를 하면서 이렇게 넘어지는 씬이 많았거든요. 트라비아타 지금 같은 오페라 하면서.
네네, 그렇죠. 네.
근데 인대가 파열이 됐는데 이거를 몰랐었던 거예요. 손목 인대가 파열된 거를 모르고 막 공연을 마쳤어요.
아,
근데 너무 아파서 이제 다음 날 병원에 가니까 이제 파열이 됐다는 거죠.
와.
어, 근데 이렇게 집중을 하다 보면은 아픈 줄 잘 모르는 것 같아요. 예, 그런 경험이 한 번 있어요.
네, 저는 학업을 마치고 어, 유럽으로 가서 거기서도 이제 어, 국립음대를 마치고 극장을 임무를 했는데 그 당시 음악 감독과 극장장을 겸했던 아주 명성이 높은 여자 지휘자가 있습니다. 그분과 개인 수업을 하는 그 시- 시간이 너무너무 두려웠고 공부가 저는 나름 한국에서 노래 좀 한다, 콩쿨도 많이 했고 그래서 나가서도 문제가 없을 줄 알았지만 그 벽이 상당히 높아서 너무너무 저를 쪼아대는 거예요. It's wrong. 다 틀렸어 하면서 저한테 악보를 던졌던 그 사람, 그날은 정말 저한테도 멘탈이 완전 붕괴됐는데 어, 그 시간이 저한테 아주 귀했던 시간인 것 같아요. 그 여자한테 뭔가 칭찬을 받기 위해서 공부를 했고 언어를 준비했었고 아마 그게 좀 토대가 돼서 저한테 어떤 원동력이 됐던 것 같습니다.